한 사람을 평가하는 건 무척이나 애매한 일이죠. 성격이 더러워서 피하고 싶은 상사이지만 일은 너무 잘해서 인센티브가 붙은 프로젝트를 할 때는 함께하는 게 좋을 때도 있고, 어릴 때부터 친하고 정말 성격이 좋은 걸 알면서도 내 일만큼은 못 맡기는 친구도 있고, 이런 단순한 설정 외에도 사람을 판단할 때는 정말 여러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고려됩니다. 여기 한 인물이 있습니다. 유학자이면서도 천재 음악가였던 예술가, 음악계의 장영실 박연입니다. 여기서의 박연은 당연히 인조 때 귀화한 네덜란드인 박연이 아니라 세종 때 인물인 그 박연입니다. 박연은 조선 초 아직 궁중음악이 체계화되지 않고 중국계인 아악, 당악과 고려계의 향악이 혼재해 있을 때 이를 바로잡고자 세종으로부터 전권을 부여받았던 인물입니다. 서른 넘어서 과거에 급제한 후 의녀 교육을 맡고 있다가 궁중음악 티에프의 수장을 맡게 된 박연은 워낙 막강한 실력을 보유했기에 그의 말이 곧 법이 되었습니다. 다른 이는 감히 음악 부분에서 박연에게 제대로 된 딴지를 걸 수 없었으며 오직 또 한 명의 천재였던 세종만이 그와 토론이 가능했죠. 일단 교과서적인 이야기를 짧게 먼저 하면, 박연은 음의 높낮이를 정하는 율관을 우리식으로 정비하고 여러 지역을 돌며 도를 구해 악기들의 음을 맞추는 기준악기인 편경을 제작했고, 아악을 정리하며 아악보를 만들기도 했고 장영실 등과 함께 수많은 아악기를 만들었습니다. 특히 편경을 만들어 세종에게 시연을 보일 때 세종이 다 듣고 나서 너무 훌륭한데 음 하나가 높네 라고 지적하여 박연이 수정하여 다시 연주한 사건은 매우 유명하죠. 여튼 조선의 궁중음악, 제례악 등을 정비한 박연의 공은 너무도 큽니다. 하지만 여기까진 학생들의 교과서 내용이고 이제 박연의 이면을 보겠습니다. 능력은 너무도 훌륭했던 박연, 하지만 그의 인성은 능력에 한참 미치지 못했습니다. 박연은 돈을 무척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뭐 돈이야 좋아할 수 있죠. 하지만 그 방식이 너무 좀 별로입니다. 박연은 궁의 악공들을 데리고 사사롭게 영업 행위를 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직원들을 데리고 자신의 사적인 돈벌이를 한 것이죠. 또 박연의 아들 박자형이 혼수가 적고 여자가 뚱뚱하고 키가 작아서 신부를 내쫓는 사건이 터져 의금부에서 처벌을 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당시의 혼인은 그야말로 집안의 행사였으니 박연이 무관하다고 보기는 힘들 것입니다. 또 누이가 죽어 귀향을 했는데 자신이 무척 바쁜 사람이라 서울로 돌아가야 한다고 핑계대며 나흘 만에 장사를 지내고 재산을 나눈 후 짐바리에 싣고 곧장 올라왔는데 이 사건은 사헌부에 의해 고발되어 파면당하기도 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회사의 누이상이라고 해서 휴가를 넉넉히 받은 후 막상 상은 대충 치르고 유산만 처리하고 휴가보다 일찍 집으로 올라와서 농땡이를 치는 것 정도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외에도 격에 맞지 않은 부적절한 행동이 많았던 인물입니다.
혹은 박연이 세조 때 단종 복위 운동을 벌여 그로 인해 죽었다는 잘못된 정보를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박연이 단종 복위 운동에 참여한 것은 본인이 아니라 아들인 박계우가 연관되어 있어 박연도 연좌죄로 얽힌 것이며, 바로 죽임을 당한 아들과 다르게 그간의 공로로 파직, 귀양되어 수년을 더 살다가 약 팔십의 나이에 죽습니다. 결론적으로 박연은 능력이 있으면 결함이 있어도 썼던 현실주의자 세종에 의해 빛을 본 그저 그런 인성을 가진 천재 음악가 정도가 인물에 대한 적합한 평 같습니다. 능력치와 도덕치 사이에서 인물을 어떻게 다룰 것이냐가 정치이고 통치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인물 등용이었습니다. 일반적인 역사와 잘 알려지지 않았던 역사 모두를 섞어 다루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